안녕하세요. 네. <laughs> 햇살이 아직도 낮에는 굉장히 강해요. 예, 막 너무 뜨거운데 그래도 가을 하늘이라고 그래도 좋은 거 있죠. 여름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많이 그러실 텐데, 이렇게 요즘에 막 이렇게 힘든 여름을 지나면서 막 목이 이렇게 기린목처럼 이렇게 길어지고 또 막 이렇게 문어발처럼 이렇게 막 너무 늘어지고 또 이렇게 막 벌어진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제가 몇 개 분갈이 몇 개 하면서 요렇게 고민하신 분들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좀 모아줄 건 모아주고 이렇게 잘라줄 건 잘라주고 해가지고 버릴 건 버리고, 그런 것도 좀 몇 개 하면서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고민하신 분들은 한번 쭉 끝까지 한번 보시고 나에 맞는 다육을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목대 있는 것들을 정리해주면은 아유, 기분 좋더라고요. 이렇게 목만 길어진 것들이 있어요. 기린목대처럼 쭉 올라온 것들 너무 꼴보기 싫잖아요. 너무 위로 자라가지고 화분보다 길어진 것들 너무 길고 안 예뻐. 너무 늘어지고 아메치스 잘 늘어지는데 이것들 많이 늘어졌을 거예요. 예, 이런 둥근잎 비치류대 요게 너무 또 위로 이렇게 가거나 너무 막 사방팔방 벌어져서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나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 이것도 이렇게 모았던 건데 이렇게 모으고 싶어요. 그게 다육에 따라서 기린목대처럼 길어져요. 예, 길어지는 것들이 많은데 특히 이 에어니엄 종류 많이 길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좀 짧게 낮게 심고 싶어요. 예, 낮게 눈높이에 맞게 자르겠어요. 예, 이거를 뽑아서 잘라도 되지만은 그래봤자 또 길어지니까 저는 이렇게 자를래요. 예, 잘랐다가 키높이를 일단 맞춰야죠. 예, 키높이를 또 굵은 것도 있을 거고 가는 것도 있을 거고 하는데 그 높이를 키높이를 이렇게 맞추셔도 되고 똑같이 하셔도 돼요. 예, 이 목대 있는 것들은 자른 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른 그 위에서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요런 화분에 심어주고 싶어요. 작은 화분에. 그래서 요렇게 작게 요렇게 심고 한 3일 말렸다 심고 한 2주 후에 물을 주면 될 거예요. 더 오래 있다 줘도 괜찮아요. 네, 그래서 요렇게 좀 짧게, 예, 눈 안에 들어오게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또 새롭고, 그리고 이것도 비치유리대도 화분이 이런 거에는 아마 고기에 맞게 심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길어졌잖아요. 화분보다 더 길어졌어. 근데 이걸 가만히 두면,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더 긴 화분, 예, 조금 긴 화분에 요거는 묻어둔 형태예요. 자르지 않고 밑으로 내려서 좀 묻어서 이렇게 심으니까 소복하고 예쁘지 않나요?
자, 다음은 요 문어발처럼 사방팔방 벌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늘어지는 것들. 너무 늘어져. 예. 얘네는 패러독스는 해마다 좀 심해가지고 얘는 요거보다 더 작은 분에 심어줄 거고요. 이제 조금 길게 심지 않을래요. 해마다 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것들은 이렇게 아까 에어니엄 자른 것처럼 여기에서 마디에서 여기에서 자를 거예요. 예, 잘라서 요거보다 조금 더 작은 데 심어주고 싶어요. 저는요. 이 패러독스가 힘들더라고요. 작년에 힘들었는데 올해도 힘들었어. 나는 얘를 조금 더 작게 크게 키우지 않을 거야 라고 제가 생각한 거예요. 이 패러독스는. 그래서 요거를 엄지손가락 사각분에 이렇게 심어줬어요. 예. 그러니까 좀 관리하기 편하게 너는 여기 작은 분에서 이렇게 자라라고 이 정도. 그래서 한 2주 후에 물을 주면 될 거예요. 자, 늘어짐의 대명사 <laughs> 아메치스잖아요. 미인들이 잘, 특히 미인 중에서 요 대가 가늘어지는 이 아메치스는 많이 늘어져요. 예, 그래서 이걸 요 상태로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키워도 되죠. 예, 자리가 넉넉하고 겨울에도 자리가 있어 안에 그러면 괜찮은데 저는 이제 너무 늘어진 게 싫어요. 예, 그래서 저는 요거를 좀 차렷 자세로 세우고 싶어요. 예, 나는 세울래요. <laughs> 늘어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키우셔도 되죠. 근데 저는 좀 늘어져서 늘어지지 않게 통통하게 키우고 싶어. 차렷 자세를 키우고 싶어. 그래서 요거를 너무 늘어졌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자를게요. 예. 그래서 잘라서 이렇게 다 세워서 모아서 세워서 요렇게 요런 분에 심어줬어요. 예. 조금 늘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늘어지게 요렇게 베란다 정리하기도 좋고요. 나가야지 예뻐져요, 미인은. 자, 모아 모아 한다발 꽃처럼, 예, 꽃다발처럼 만드는 이게 이렇게 벌어지면 이게 가만히 요 정도만 놔둬도 괜찮은데 요게 더 어떻게 돼요? 더 늘어져요. 벌어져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자르지 않고, 그러니까 다육이에 맞게 해주시면 되는데 요런 정도는 자르지 않고 이렇게 모아서 묻어주는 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길어다 그러면 자르면 되는데 요 정도는 요렇게 모아주는 거죠. 모아서 그 분에 다시 심어도 되는 거죠. 예. 요런 거는 물을 조금 더 빨리 주셔도 돼요. 자르지 않은 거니까요. 예, 그래서 요렇게 모아주고, 예, 그래야지 다른 다육한테도 이렇게 해 그늘지지 않아요. 예, 묻어 심으면 일주일 후 물 주셔도 되고, 이렇게 비추리돼도 벌어진 거를 이렇게 모아줬어요. 예, 그러면은 내년에도 그렇게 많이 벌어지진 않겠죠. 이렇게 롱분이 필요하시면 네이버 스토어나 제가 어제 업데이트한 거 영상 올려놨어요.
그리고 정리하는 방법 중에 요 마디에서 자르면 더 빨리 자리 잡는데, 이렇게 만약에 이거는 이렇게 했더니 키 뭐 웃자랐다가 자리 잡았다가 웃자랐다가, 그러니까 이걸 심는다고 해도 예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뽑아서 이렇게 마디에서 자르는 방법은 이제 제일 좋기는 한데, 이렇게 마디에서 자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키높이를 맞춰 가지고 했는데 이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자를까 어디를 자를까 하다 저는 좀 짧게 심고 싶어요. 예, 요거는 새끼는 좀 따고요. 이렇게 해서 짧게 같이 같은 크기로 들쑥날쑥 안 하게 같은 크기로 이렇게 같은 크기로 심고 싶어요. 예, 옛날에는 막 늘어지고 막 그게 좋았는데 요즘에는 소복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조금씩 그 시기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요런 얼굴이 돼요. 네, 이게 관리하기 편하고 또 이렇게 고르게 있어서 좋더라고요. 또 늘어지시는 것도 더러는 예쁘지만은 이렇게 소복한 것도 한번 해보시면 이런 모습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자르는 건 싫어 할 때는 적심하는 것도 있죠. 적심하는 거는 꼭 분갈이를 하지 않고 적심을 해서 이렇게 뒤로 보면은 웃자란 것들이 더러 있어요. 앞은 조금 통통한데 뒤에는 이렇게 하는 것들은 전체적으로 잘라주시는데 묵은 거 말고, 너무 묵은 것들은 새끼가 덜 나와요. 예, 그래서 묵은 거면은 살짝 위로 잘라줘야 되죠. 여린 것들은 밑에 잘라줘도 되지만은 좀 여린 쪽으로 많이 잘라주시면 그것도 하는 방법이에요.